프레슬리가 또불러들리 메이크 했고 톰전스라는분이불러들인 어, 메이크 했고 역시 그래도 원곡이 CCR입니다 CCR이라는 이름이 유명하죠 헤이트라이트 hey, 몰이나 뭐 이런 그 고고 디스코곡이 많은데 그 어, 저희들 젊었을 때 학창시절에 CD 그 박스가 있는 음악 감상실에 가면은 CD 잘본 소녀 보냐 목본의 축도가 CCR을 어떻게 발음을 해주냐에 더욱 있었습니다. 그냥 CCR의 어, 트라우드 메어리지, 그렇지 않고 클린댄 스크래워 터리바이버 말고 CCR을 그렇게 어떤 액센트를 줘가지고 얼마나 멋지게 소개하느냐 그래서 DJ들의 그, 어, 인지도가 측정되기도했었습니다 어, 고등학교 1학년 때 기타를 메고 소풍 가가지고 서울 부공산 메어리 84번 종점 아래서 선생님하고 학생들하고 스고고걸춤는대 저는 그때부터 세션 면을 했습니다. 이걸 했는데 <laughs> <laughs> 그때 그프라브드이 아시죠? 야프라브드멜는 여자 이름이 아니고 자랑스러운 멜이 유람선 베이룸입니다 자, 멤피스 강을 왔다갔다 오르락내리락 하는 베이루이에요 가사의 조용기 발음을 하면은 Left foot j 예요 좋은 직업을 도시에 남겨놓고 그냥 떠나와버린 거죠. l e f t o p would jab in the city. Working for the man every night in t e day. Working for the man every night in t e day. 그 CEO를 위해서 반낮 없이 뼈빠지게 열심히 일했는데 남는 것도 없고, 어두 것도 없고, 돈이 아파트가 생긴 것도 아니고. 그래서 버리고, 배를 타고 맨피스강을 오르락 내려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배 풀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더불어서 세상 살아가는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다는 미국 그 19670년대 트로트계의 정신이 예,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예.